빨간 공, 노란 공을 합하여 합하여 열두 개가 있어요. 이 주머니에서 갑을 차례대로 차례대로 공을 한 개씩 임의로 꺼낼 때, 그러면 이렇게 순서가 정해진 확률 문제는 확률의 곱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갑이 빨간 공을 꺼내고 갑이 빨간 공을 꺼내고 을이 노란 공을 꺼낼 확률이 노란 공을 꺼낼 확률이 백삼십이 분의 삼십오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때 노란 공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빨간 공이 노란 공보다 많다 이랬죠. 그러면 노란 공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노란 공의 개수를 x라 놓으면 빨간 공의 개수는 십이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열두 개 합해서 열두 개니까. 그래서 넘기면 십이가 이 엑스보다 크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x는 육보다 작은 숫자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열두 개 중에서 이제 열두 개 중에서 빨간 공을 꺼낼 확률이기 때문에 열두 개 중에서 빨간 공의 개수가 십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 마이너스 x 곱하기, 자, 이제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열한 개가 남아있죠. 열한 개 중에서 노란 공을 꺼낼 확률은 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백삼십이 분의 삼십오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십이와 십이를 곱하게 되면 십이, 십이니까 여기는 백삼십이가 나오죠. 그러면 이게 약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x와 x를 곱한 게 삼십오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이 두 숫자를 분해를 하는데 이 두 숫자를 분해했을 때 더했을 때 더했을 때 십이가 되는 숫자를 찾는 거죠, 지금. 그럼 일 곱하기 삼십오는 더했을 때 십이가 되지 않죠. 그 다음에 어, 오 곱하기 칠 하면 두 숫자를 더하면 십이가 되네요. 그런데 이 x라는 친구를 구하는 건데 이 x는 육보다 작기 때문에 x는 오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다섯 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